할렐루야. 하늘나라 이야기 이천이십삼 년 성경 통독하기입니다. 오늘은 이월 이십삼 일 목요일입니다. 우리가 오늘 읽을 말씀은 신명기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 장 이렇게 세 장 읽겠습니다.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는 것은요, 정말 고난의 때를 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또 더 깊이 새겨야 될 말씀이고요. 어, 모세는 그 무시당하고 냉대당하던 그때를 기억하고 그것을 똑같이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정말 더 은혜 받은 사람답게 더 따뜻하게 그 사랑, 주의 사랑을 실천해 나가야 될 그런 부분을 강조하면서 고난의 때를 기억하라는 말씀을 하는 건데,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정말 꼭 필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남편이 오른쪽 눈 백내장 수술을 했어요. 이제 다음 주 일주일 뒤에 또 왼쪽도 할 예정인데요. 정말 어, 나이가 아직 청년 같고 한데 그 눈 수술하고 하는 거 보니까 정말 저희들 손주도 있고 하니까 할아버지가 맞거든요. 그래도 와, 정말 그 눈 수술하고 하는 거 옆에서 보니까 하나님 은혜 안에 그동안 정말 육십이 년 동안 잘 사용한 눈 얼마나 감사한지요. 이제 새로운 또 눈을 이렇게 좋은 시대에 살게 하신 덕분에 저희가 누리게 된 것도 얼마나 감사한지요. 네, 모든 것들이 참 하나님 은혜라는 고백이 다시 됩니다. <laughs> 네, 같이 그러면은 어, 기도드리고요. 오늘 읽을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. 저희 오늘 신명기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 장 읽습니다. 저희가 매일매일 하나님 은혜 안에 사는 이 고백을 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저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필요한 건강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 좋은 시대에 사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저희가 또 영과 눈이, 영의 눈, 또 육의 눈이 더 밝아져서 하나님 일에 더 귀하게 쓰임받고 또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 자녀로서 당당하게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또 나누고 또 베풀면서 살 수 있는 사랑과 능력을 더 풍성히 더해 주옵소서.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고난의 때를 기억하라고 모세가 아버지 하나님 그 백성들에게 강조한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그 어려웠던 시기들 더 잘 기억하고 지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더욱더 따뜻하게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믿음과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더해 주옵소서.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오며 사랑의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 아멘.
네, 같이 그러면은 신명기 이십일 장 읽겠습니다. 신명기 이십일 장 죽인 자를 알지 못하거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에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. 오 절 레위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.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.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. 여호와여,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. 여자 포로를 아내로 삼는 규정 십 절입니다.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손에 넘기심으로 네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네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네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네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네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네 아내가 될 것이요. 그 후에 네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. 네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. 장자의 상속권 십오 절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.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. 장자의 권리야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. 패역한 아들에게 내리는 벌 십팔 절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이십 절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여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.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. 기타 규정입니다. 이십이 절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이십삼 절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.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. 아멘. 신명기 이제 이십이 장입니다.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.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낙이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낙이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. 오 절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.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. 육 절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. 팔 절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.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. 구 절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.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. 십 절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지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. 십이 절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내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. 순결에 관한 법입니다. 십삼 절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, 십오 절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다 못하였노라 하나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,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일백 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. 이십 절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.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. 이십이 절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. 이십삼 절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음이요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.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. 이십오 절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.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.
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. 이십팔 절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된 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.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. 삼십 절입니다. 이십이 장 마지막 절입니다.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. 아멘. 이제 신명기 이십삼 장입니다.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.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 이 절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십 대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 삼 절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. 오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구히 구하지 말지니라. 칠 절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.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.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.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. 그들의 삼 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. 진영을 거룩하게 하는 법. 구 절 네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. 십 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을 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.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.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. 기타 규정입니다. 십오 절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. 십칠 절 이스라엘 여자 중에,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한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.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. 십구 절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, 식물의 이자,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. 이십 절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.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. 이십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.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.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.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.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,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. 이십사 절입니다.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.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. 이십오 절 마지막 절입니다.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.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. 아멘. 네, 오늘 이렇게 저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 장 이월 이십삼 일 목요일 말씀으로 함께 잘 읽었습니다. 내일은 네 장 읽겠습니다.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 장 이렇게 말씀 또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호와 샬롬.